병원에서 조리원으로 이동하는 날. 차병원은 병원과 조리원이 연결되어 있어서 바로 이동이 가능했다. 조리원 입실 전 몇 가지 할 일들.
외부에서 신었던 신발은 wrapping을 하고 입실이 가능했다. 차움 조리원은 총 오십일 개의 객실이 있고 우리는 엠 이 층으로 배정을 받았다. 객실이 가장 많다는 엠 이 층. 좀 전에 wrapping했던 신발은 여기 사물함에 넣고 입장을 해야 한다. 그리고 조리원에 도착하면 신생아실에 아기를 보내게 된다. 이제 배정받은 방으로 이동.
이백이십일 호 위에 칸 이용해 주시면 되고 식사, 간식, 배식되면 노크해 주세요. 가져가서 드시고 반납해 주시고요.
네.
빨래칸은 통이랑 망 두 가지 있으세요.
네.
통에는 산모님 개인 빨래 외에 산모복, 보호자복, 수건 저희가 제공드리는 거 넣어주시고 망은 개인 빨래.
아, 네. 아,
근데 여기 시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반납해 주세요.
네. 네.
네.
객실 호수 밑에는 산모명과 태명이 적혀 있었다.
아, 여기는?
대망의 조리원 내부를 공개합니다. 가격은 이 주에 오백삼십만 원. 참고로 마사지는 포함이 아니다.
좋다. 음. 어, 좋다. 하나 침대. 쿠션. 아, 진짜 귀여워. 당근 토끼. 오빠 마델라, 이거 메델라 유축기 있잖아. 이거 보건소에서도 대여 가능하거든?
화장실에 비치된 휴지와 수건은 매일 새로 채워주신다.
지엑스야?
엠 이 층 아틀리에에서는 산후관리부터 목욕 강의까지 이곳에서 진행된다.
맞네, 강의실이네, 오빠.
식사와 간식은 하루 세 번씩 방으로 배달해 주신다. 참고로 보호자 식사는 입실날 점심만
아,
아니야, 나, 나, 나 너무 좋.
제공된다.
응.
난 이제 없어.
응. 당연. 아, 마탕.
원래 마탕보다 조금 덜 달겠다.
잘 먹는다.
첫날에는 방 안에서 수유 교육을 해주시는데 분유 먹이는 법, 트름하는 법을 알려주신다.
이렇게 십오 분을 해야 돼. 장난 아니다.
모동 후에는 신생아실에 데려다주면 끝! 외출과 배달 음식이 불가한 대신 버틀러 서비스를 진행하는 차움조리원. 주문서와 카드를 전달드리면 다섯 시 이후에 방으로 배송해주는 서비스. 남편이 떠나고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조리원 생활. 그리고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진행되는 모자동실. 그렇게 조리원의 첫날이 흘러갔다. 매일 아침 산모들에게 주어지는 미션. 혈압 측정과 체온 체크. 청소 표시를 걸어두면 객실을 다시 세팅해 주신다. 아기 무게도 안 빠진다는 게 진짜였다. 마사지를 받으면 살이 빠진다던데.
여기서 몸무게 재고 이렇게 들어가.
전신 스파 가격은 팔 회 기준 백칠십만 원. 조리원을 계약하면 일 회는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참고. 요즘 육아를 하면서 느낀다. 이론과 실전은 다르다는 걸. 차움조리원의 좋은 점은 담당 교수님들이 직접 강의를 해주신다는 거다. 그리고 가슴 마사지는 회당 십만 원. 그리고 유축하는 산모들을 위해 복도 중간에 젖병 소독기가 있다. 호수에 맞는 젖병을 가져가면 된다. 둘째 날 모자 동실 시간에는 속싸개 싸는 법을 강의를 받았다. 그리고 조리원 셋째 날. 초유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
교육이나 지엑스를 듣고 싶다면 선착순으로 체크해야 된다. 전날에 신청해둔 지엑스 요가. 요가는 자연분만 제왕절개 퐁당퐁당으로 수업이 진행된다. 그리고 외출이 불가능한 산모들을 위한 공간. 오전에는 산모들, 오후에는 암환자분들을 위한 공간인 하늘정원. 다이어트를 위해 마사지는 열심히 받고 있다. 보통은 육, 칠 일차에 나오는 황달이 생강이에게는 좀 빨리 다가왔다. 신생아실 옆이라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그다지 좋은 건 아닌 것 같았다. 조리원에서 맞이한 생일. 아침 일곱 시 신생아실로부터 걸려온 전화 한 통. 황달 수치가 너무 높아서 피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이야기였다. 그리고 한 시간 후에 생강이를 데리고 병원에 가기로 했다. 정확한 황달 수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발바닥에 찔러서 피검사를 해야 한다고 한다. 결론적으로 조리원에 있는 동안 조금 더 지켜보자는 이야기셨다. 호르몬 때문일까? 평소 슬픈 장면을 봐도 눈물이 없는 난데 계속해서 눈물이 났다.
나 밥 하나 더 들고 올게.
그리고 생일 케이크를 가지고 등장한 제목파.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후 보라. 후.
하나님, 부처님, 생강이 황달 빨리 낫게 해주세요.
아침에는 최악의 생일이었는데 그래도 저녁 되니까 행복하네.
왜 최악의 생일은? 아, 그거 검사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생강이 아, 아프니까. 음. 진짜 최악의 생일이라고 생각했어.
알겠지?
음, 그건 맞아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더 맛있네.
남편과 함께 맞이한 조리원의 아침.
저도. 유니폼, 유니폼.
아, thank you.
참고로 보호자 조식은 무료로 먹을 수 있다.
어? 근데 색소, 아. 버터 들고 가? 버터 있어. 응? 나는 시리얼 할게. 오빠 거는 빵 구워줘.
카페테리아에서는 안마의자도 있고 엘이디 마스크도 있다. 목욕 교육은 제모빠와 함께 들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필수 모동 시간 외에 자체적으로 모동을 요청드렸다.
오빠 너무 거니까 내일 봐요. 생강아.
어느덧 익숙해진 조리원 생활. 매일 다섯 시 반에 일어나고 있어서 항상 일 등으로 제출한다. 계속해서 황달 수치가 낮아진다니 다행이다. 조리원 일주일쯤 되어가니 이제 초유도 백 밀리리터가 넘어가더라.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조리원 이야기.